네, 반갑습니다. 신라젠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3,080원이고요. 2.84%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7월 17일 오후 3시 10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요 자리에서 감히 좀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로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말씀드립니다. 신라젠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무려 두 개나 지금 추가적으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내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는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려질 거고요. 마구마구 흔들릴 거예요. 요걸 모르는 개미들은 어떻게 될까요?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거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 그럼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절대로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첫 번째 기사 언제 나갈지만 딱 보시고 첫 번째 기사 나가는 날짜만 딱 기억하세요. 그리고 첫 번째 기사 나가기 전까지만 사시면 되시겠죠? 그럼 첫 번째 기사 나갈 거 아니에요. 10% 20% 뭐 찔끔 올라가면서 수익 볼 거예요. 거기에 팔지 말고 기다리세요. 그럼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야금 계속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수익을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나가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되겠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봐서 도와드리려고 이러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고 있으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010-3040-2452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기사 보시면은 지금 신라젠의 신약이 지금 미국의 일상 변경 승인 신청했다라는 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지금 항암제 후보 물질 BAL 0891 관련 병용요법에 대한 임상 일상 승인이 나올 거다, 나왔다라고 하면은 또 뭐 올라가겠죠. 거기다가 지금 고형암 치료 속도를 내고 있다. 이재명 정부 당연하게 친중입니다. 친중. 거기에 바이오 TF팀까지 꾸린다고 말한 이유가 요런 거죠. 중국 제약사에서 면역 항암제 무상으로 지원받아서 신약 개발 병용 임상 돈 안 들이고 지금 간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센 거 나옵니다. 이제 곧. 빠르게 준비하세요. 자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010-3040-2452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모두 엮여갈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PER 8.42 아주 돈 잘 벌고 있고요. PBR 0.71, 시총보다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대로만 알고 있다라면은 길게 투자를 해도 되고 계속해서 걱정 없이 큰 돈을 들어가도 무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배당 수익률까지 3% 가깝게, 자, 은행 가서 이자 받아도 이거보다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분기별로 배당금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확실하게 아는 것도 찾는 것도 어렵지만 알더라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확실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확한 믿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종목 유동주식 비율이요, 52.61% 품절주에 가까워요. 자, 그런 종목이 물량도 없는데 보시다시피 44%가 1년 동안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자리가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죠. AI에 100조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종목명, 그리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 세 줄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회라는 거는 쉽게 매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지금 9만 원대에 사신 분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 수 있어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안 올라간 걸 사서요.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삼성전자로 돈 번 사람들은요, 삼성전자가 10,000원 할 때 사가지고 100만 원 넘어갔을 때 액면 분할 하기 전에 팔아서 100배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 안 올라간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돈을 벌 수 있다. 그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찾아도 확실하게 정보가 없으면은 큰 돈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끼익 해야지 뭐 100%, 200% 수익을 냈는데 뭐 1,000만 원, 2천만 원밖에 수익이 안 나면은 고작 그걸로 끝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거 세 개만 딱 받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재명 시대 AI에 100조 때려박는다. 세계 3대 강국에 도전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교과서까지 전면 재검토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시대가 바뀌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 보시면 아시지만 백악관 상임 고문으로 있던 일론 머스크가 나왔습니다. 자, 이 사람은 계속해서 트위터를 하는 아주 SNS 중독자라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AI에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면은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걸로 끝났냐? 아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사 보셨죠? 삼성전자, 우리나라 1대 기업 삼성전자도 이제 로봇에 AI에 돈을 때려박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2의 AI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종목에 우리는 투자만 싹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무료로 선물로 드립니다. 010-3040-2452 저한테 AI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목표가, 매수 추천가, 종목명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